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매일 말씀 묵상의 시간, 그리고 개인 경건의 시간, 이 안교교과 방송에 함께 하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날마다의 여정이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에게 말씀을 다시 펴고 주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는 귀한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한결같이 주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계시하시는 뜻을 쫓을 수 있는 저희의 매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이 시간을 통하여 영적으로 새로운 발견과 또 결심을 다짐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에 사월부터 유월까지 제이 기 동안에 함께 다루는 교과의 주제는 대쟁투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의 주제를 말한다고 할 때 예수 그리스도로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연관되어서 십자가 또는 그분을 통해서 구속의 경륜을 이루시는 그 일을 우리가 주제로 삼습니다. 이 주제들은 분명하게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일한 맥락에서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을 더 폭넓게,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보여주는 테마는 바로 선과 악의 대쟁투입니다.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해서 성경을 살펴본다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을 관통하는 하나의 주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끄시는 대쟁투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대쟁투는 이 천사 루시퍼가 하나님께 대한 반역으로 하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우주적인 이 전쟁의 중심에는 하나님은 정말 사랑이신가 하는 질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피조물들의 최선의 유익을 염두에 두고 계시는 것인가? 아니면 자신의 명분만 내세우는 권위적인 그런 독재자이신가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저희들이 다루는 교과는 성경의 예언을 따라서 예수님 시대로부터 십수세기를 거쳐 우리 시대에 이르기까지, 또 그리고 그 이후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것을 살펴볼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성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모든 행위는 사랑이지만 유한한 우리뿐만 아니라 심지어 천사들까지도 이 사실을 분명하게 깨닫지 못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쟁투가 계속됨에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더 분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그 사랑과 높이와 깊이를 가장 분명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갈보리에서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쏟아 부으셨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온 우주 앞에 증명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탄의 궁극적인 패배가 확실해졌습니다. 지금도 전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탄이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파멸시키려 한 것처럼 수세기에 걸쳐서 하나님의 백성을 멸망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시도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비록 사탄이 그리스도의 교회를 잔인하게 박해하고 수백만 명을 학살했지만 하나님은 항상 그분의 백성과 함께 하시고 결코 그들을 떠나지 않으셨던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는 하늘에서 일어난 반역에서 시작해서 대쟁투의 주요 전개 과정을 따라가면서 그리스도와 반역자 사탄 사이에 일어나고 있는 싸움의 핵심 쟁점을 살펴볼 것입니다. 중세기 때 그 극심한 핍박 가운데서도 꺾이지 않았던 그런 사건들, 왈도파의 불굴의 용기라든가 고문이나 쇠사슬 또는 화형과 순교의 위협 가운데서도 성경의 진리를 굳게 따랐던 종교개혁자들의 결단도 우리가 살펴볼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인 거인들의 신앙에 대해서 엘렌 화이트는 이런 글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경의 가르침으로 모든 교리와 주장을 확인하였다. 하나님과 성경에 대한 믿음은 이 거룩한 사람들이 사형대에서 자신의 생명을 바칠 때 그들을 지탱해 주었다. 각시대의 대쟁투 이백사십구 쪽입니다. 종교개혁은 지금까지 밝게 타오르고 있는 진리의 횃불의 도화선이었습니다. 십육 세기로부터 깨우쳐졌던 개혁자들의 성경에 대한 굳건한 믿음, 그리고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에 대한 견고한 확신은 십구 세기에 와서는 이제 윌리엄 밀러 같은 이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동참했던 재림 운동이 일어나도록 하는 길을 열었던 것입니다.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는 수세기 동안 잊혀졌던 성경의 진리를 회복하도록 이 종교개혁자들이 닦아놓은 그 기초 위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런 교회입니다. 재림교회는 곧 종말을 맞이할 세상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경고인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부터 십이 절에 나오는 세 천사의 기별을 선포하는 것을 우리의 가장 중요한 사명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 기별을 선포하는 사람들에게 사도 요한이 용으로 묘사한 사탄의 분노가 닥칠 것으로 우리는 생각합니다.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이죠. 우리는 음부의 모든 정사와 권세를 꺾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승리와 새하늘과 새 땅의 이 재창조로 이어지는 대쟁투의 마지막 사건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대쟁투라고 하는 이 방대한 주제를 다룸에 있어서 우리는 성경을 기초로 해서 그것을 살펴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조금 더 참고적인 자료를 위해서 엘렌 화이트의 각 시대의 대쟁투를 활용하게 될 것입니다. 이 주제를 더 깊이 연구하도록 여러분들이 그것을 함께 병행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번 기 교과를 통해서 지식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온전히 이해하게 되시는 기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오늘 대쟁투라고 하는 이 과정을 연구하면서 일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전쟁의 배후에 있는 전쟁, 바로 대쟁투죠. 기역자를 보시겠습니다. 하늘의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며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계시록 십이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반문합니다. 하나님이 정말 선하시다면 세상이 왜 이렇게 악한가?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면 어떻게 이렇게 많은 악이 존재하는가? 어째서 선한 사람에게 나쁜 일이 생기는가? 우리가 이번에 살펴보게 될 이 대쟁투라고 하는 내용은 아마 그런 것에 대한 분명한 답을 줄 것입니다. 이번 교과를 통해서 우리는 선과 악의 오랜 전쟁을 연구합니다. 우리는 하늘에서 시작된 루시퍼의 반역에서부터 악의 근원과 죄 문제를 다루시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본성은 사랑이십니다.
그분이 하시는 모든 일도 사랑이십니다. 사랑은 결코 강요되거나 강압 또는 법으로 규정할 수가 없습니다. 엘렌 화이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오직 사랑으로만 일깨워집니다. 선택할 수 없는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할 수 없다면 우리는 진실로 행복해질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참 사랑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에게 충성하는 것입니다. 우주에서 죄가 다시는 일어날 수 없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선과 악의 대쟁투 가운데 지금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그분이 항상 피조물들의 최고의 유익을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것을 온 우주 앞에 보여주는 것입니다. 대쟁투 사관에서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시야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는 선이 악을 영원히 이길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일요일 소재로 가겠습니다. 이 전쟁이 어디에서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밝히는 내용입니다. 하늘에서의 전쟁. 이번 주 기억절이 포함되어 있는 구절이죠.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부터 구 절을 읽어보라고 합니다. 이 구절에는 하늘에 자유가 있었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고, 그리고 악이 어떻게 기원됐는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선과 악의 우주적인 전쟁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사탄과 반역한 천사들은 하늘에서 그리스도와 전쟁을 벌였고 결국 하늘에서 쫓겨났다는 것입니다. 완전한 하늘에서 전쟁이 일어났다고 하는 사실은 매우 이상합니다. 왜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 전쟁을 일으킨 천사, 즉 마귀를 사랑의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일까요? 이 천사는 반란을 일으킬 어떤 치명적인 결함을 가지고 그렇게 창조되었을까요? 성경은 악의 기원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이 닫혀진 눈을 열어서 선과 악의 대쟁투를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사탄의 타락에 대한 언급은 에스겔 이십팔 장과 이사야 십사 장에 나오고 있죠. 이 구절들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마귀를 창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루시퍼라고 하는 눈부시게 빛나는 존재를 창조하셨습니다. 이 천사는 완전하게 창조되었습니다. 완전한 창조는 선택의 자유, 다시 말해서 강압이 아닌 사랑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의 통치 원칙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로왕을 위한 애가로 알려진 에스겔 이십팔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에 이런 내용이 나오죠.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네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며 너는 기름 부음을 받은 지키는 그룹이며 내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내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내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이 두로 왕을 위한 애가라고 하지만 이것은 사탄을 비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도 바벨론 왕을 비유한 그런 이 사탄에 관한 애가가 있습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 이 루시퍼입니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여기 나와 있는 바벨론 왕, 두로 왕은 모두 다 사탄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완전하게 창조함을 받은 그 천사의 마음에 어떻게 교만과 질투가 뿌리를 내리고 결국 창조주께 대한 반역으로 그것이 드러났는지는 논리적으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영감의, 오늘 영감의 교훈에 보면 하늘에서 시작한 이 그 범죄는 바로 율법에 대한 전쟁이었다고 그렇게 한마디로 요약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피조물이면서 오직 창조주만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를 자신이 받고자 갈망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권위에 의문을 제기하고 그분의 보좌를 찬탈하려고 시도했습니다. 그의 반역은 하늘에서 공개적으로 전쟁으로 이어졌습니다. 하나님은 루시퍼를 오래 참으셨지만 그가 반역으로 천국을 망치는 것을 용납지 않으셨습니다. 각 시대의 대쟁투에서 화잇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늘의 회의는 루시퍼에게 간청했다. 하나님의 아들은 그에게 창조주의 위대하시고 선하시고 공의로우심을 알려주고 그분의 율법의 신성하고 변치 않는 특성을 제시해 주셨다. 하늘의 질서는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셨다. 그러므로 루시퍼가 그 질서에서 벗어나는 것은 창조주를 모독하는 일임과 동시에 자기 자신을 파멸에 빠뜨리는 것이었다. 그러나 그 무한한 사랑과 자비로 주어진 경고는 반항심을 일으킬 뿐이었다. 각시대 대쟁투 사백구십사 쪽입니다.
선과 악의 대쟁투는 정말로 방대한 주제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다루고 조금씩 이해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해의 폭을 넓혀주셔서 우리가 이 선악의 대쟁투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선과 악의 대쟁투를 이해하는 일에 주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내려주시고 우리가 밝히 깨닫고 이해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며 주께서 예비하신 그 아름다운 유업을 잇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매 순간 지키시고 깨우침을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